The copyright belongs to the original writer of the content and T. There may be errors in machine translation results. 벤 컨기 네이 롱 유한주오 제수오 유지 키페니 구오 케 냉컨 자이 쿠오 우유한 웬 노 제주오 컨하 유한제 제주오 제 미아리 지 시펜 이노지 구오니 에라가 한마레로코토 가오리마수 학십타밀리 페눌리스 에슬리 다리콘 텐 단 멍크킨 디템 유칸 케살라한 달람 H 에절 테헤마한 메신 엔 키엔 투악 브이타 시 기아지 시 쿠아노이 덩 바코 티에이치 코엘 아이 트론 지케쿠아 디치 비엔지 마 Y 티브이 리포트는 이우인 기자 원타임 출신 송백경이 성우로 새로운 삶을 열었다. 육 일 티브이 리포트 취재 결과 송백경 은 제사십사 기 전속성우 최종 합격자의 이름을 올렸다. 입사할 경우 내달 일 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일까지 전속성우로 활동하게 된다. 송백경은 천구백구십팔 년 테디 데니, 오진환과 함께 그룹 원타임으로 가요계에 데뷔, Without You, 쾌지나 칭칭, 니가 날 알어, 원티와이엠, 핫뜨거 등의 인기곡을 남겼다. 현재 음식점을 운영하며 일반인의 삶을 살고 있는 송백경. 지난 해 둘째를 품에 안아 화제를 모았다. 이우인 기자 제이에이알알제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씨오 점 Kr 슬래시 사진는.